자, 잘 보세요.
네.
자, 여기는 별거 없어요. 자, 이, 에이, 오, 칠이죠?
네.
그 다음에 십보다 작은 없으니까 뭐 있어요?
일, 삼, 오, 칠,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 여기 뭘 의미한다고요?
다 전체, 전체.
합. 자, 다. 다 얘기하죠?
예.
그럼 일, 삼, 오, 칠로 썼어요. 맞죠? 그 다음에 이, 오, 칠도 뺐죠? 그럼 뭐가 남아요? 이게 사가 있어야 되죠?
사, 사, 예.
그럼 얘한테는 사가 없으니까 얘가 몇이어야 될까요?
사, 사.
사여야 되겠죠? 답은 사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천, 뭐요? 참일 때 참인 명제를 물었죠. 누구라고요?
여기는 몇 년도야
대우.
대우.
여기?
대우. 정확하게 대우는 뭐 해주는 거예요?
부정하고
부정.
부정해주는 거예요, 이게.
바꾸면서 부정.
아니면 바꾸면서 부정 들어오죠?
네. X
이렇게가 되는 거고요. 자, 사 번 가도 되죠? 아까 사 번에 했던 문제가 그대로 지금 보이시죠?
네.
아까 방금도 했잖아요.
마이너스 팔.
이게 영이면 얘가 뭐 해야 된다고요? 영이고 영이어야지 every 영.
영이면 예, 예.
맞죠? 반대고 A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삼.
B는요? 플러스 삼이죠?
예.
그럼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가 이, 이예요.
플러스 두 개 많아요.
이거 좀 답 좀 체크해봐.
됐죠? 그러니까 이 방금 했던 문제에 똑같은 문제가 있잖아요. 단 X랑 Y로만 써져 있을 뿐이지. 그쵸?
예.
기출 문제를 잘 해놓으시면 나머지는 해결이 다 된다는 그런 얘기죠.
오늘 한국어가 선생님.
자, 얘는 전개예요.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예, 알아요.
이 페이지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되죠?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이엑스의 제곱.
음.
이렇게 들어가면요.
마이너스 이, 사 엑스, 사 엑스
이, 사 엑스. 이렇게 들어가면요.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일 엑스. 이렇게 들어가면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죠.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이엑스의 제곱. 여기는 뭐죠?
마이너스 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얘가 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이죠.
예.
요거 두 개 하면 영이죠. 답은 뭘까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죠. 더해주는 거니까요. 자, 우리가 나머지 정리할 때 여기서 나머지가 누구예요? 나머지가 누구예요?
선생님.
R이죠, R.
예.
나머지가 R이란 말이에요.
예.
왜 나머지 정리할 때 왜 자꾸 이 반대부호를 넣냐면요. 일 빼기 일이 뭐죠?
영.
그러면서 얘가 사라지죠? 그래서 반대부호를 자꾸 넣는 거예요. 나머지가 바로 나오게. 자, 일 넣어주면요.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죠.
예.
자, 요거, 요거 먼저 계산하면 몇이에요? 육이죠.
육, 삼, 삼.
육 빼기 삼은요? 자, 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왜 자꾸 반대부호를 넣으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자, 이 다음요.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죠. 저번 했던 거니까 천천히 해보세요. 그러면 되겠죠. 자, 여기서 근이죠. 자, 두 근을 하면 무슨 부호를 갖는다고요?
반대부.
반대부호 마이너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요? 요거 저거 이죠. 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죠. 양수가 많아요? 음수가 많아요?
음수가
음수가 많죠.
한 개, 한 개 많아요.
몇 개 많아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다음 가도 되죠? 요거 어려워하셨죠? 네. 자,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일단 이 차부터 하세요. 라인을 긋고요. 이 반대부호가 몇이에요?
일, 사,
일이죠. 반대부호는요? 사고요. 자, 이 작으니까 뭐 해주면 돼요?
모아줘요.
그 위에 건요.
위에, 위, 위에 더 힘들어.
이, 삼을 하면 돼요. 삼 엑스고 이, 삼은 몇이죠?
이 사람에서
마이너스 육, 이, 삼이요. 플러스 육이 되죠? 항상 부호가 바뀌어요. 이 사람은. 삼 단을 나누면 몇이죠? 삼, 이, 육이죠. 그래서 이보다 크다, 작다? 크다. 이렇게. 답은 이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사보다 작다가 돼요. 이 더하기 사은 몇이 돼요?
육,
이렇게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좀 어렵죠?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제일 먼저 잡아야 될 게 이거예요, 이거.
반대로
이하고 몇이에요?
일하고 사 모아.
모여요, 벌려요?
모아요.
이거 뭐 끝났죠.
작아요.
그리고 x는 되게 쉬워요. 보내면 된다니까, 그냥. 보내면 플러스가 넘어가, 마이너스가 넘어가 뭐가 돼요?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삼으로 나누면
삼이
삼이 육이잖아요. 그래서 이보다 뭐하다? 크다.
크다.
끝. 네. 크다, 끝.
힘들어요.
아, 이거 십자인데.
그럼 몇이에요?
육.
이하고 사니까 몇이 돼요?
육.
육.
네.
아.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그럼 반대부호로 넘어가면 반대부호가 돼요. 그거 하나를 계속 힘들어 하시는 거죠.
문제를 해석을. 그러니까 언니 어렵지. <laughs> 언니 어려우면 다 어려운 거야.
자, 조금만 할게요. 비씨 사이의 길이를 물었죠?
예.
그럼 요 길이를 이렇게 구하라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거 피타고 하면 되죠?
예.
잘 봐요? 요 길이가 몇이에요? 육이고, 육이니까 몇이에요?
십이.
십이죠. 여기는 이잖아요.
예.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삼이잖아요.
예.
그럼 요 길이는 몇이 될까요?
오.
그래서 피타고라스 유명한 게 있어요. 오, 십이, 십삼이라는 되게 유명한 애가 있어요.
오. 십이.
외워두시면 좋죠. 육, 팔, 십도 있고, 피타고라스는 삼, 사, 오도 있고요. 얘가 자연수로 나오는 피타고라스 수의 유명한 세 가지, 세 가지.
오십이, 십삼.
오, 십이, 십삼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많이 안 달아갖고.
숫자 이렇게 크면
다음이요. 수직이죠? 아까 수직인 거 보셨죠?
예.
수직은 뭐 한다고요?
반역.
반대부호의 역수.
역수.
반역행이죠.
네.
플러스고 이분의 일 엑스가 되죠. 이분의 일 엑스를 찾으면 답이 되겠죠.
삼 번.
조금만 하고요. 한 오 분 하겠습니다. 잘 봐요. 여기 앞에 있는 게 뭐라고요?
X,
X, Y,
뒤에 있는 거죠. 그럼 X 뭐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뭐의 제곱이요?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여기서 X축에 접하면 반지름이 뭐라고요?
반대.
반대.
Y에 Y?
예.
Y.
이게 반지름.
일.
일, 일은 일이죠.
일.
답이 몇 번에 있어요?
일 번.
일 번에 있죠.
한번 착각해요, 이거.
딱 해주시면 답이 되겠죠. 얘는 나오는 문제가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예.
얘도 평행이동이에요. 아까도 평행이동이었는데.
예.
일 년이 지난, 이 년이 지난다고 해도 평행이동이에요. X축 방향 얼마큼이요?
삼만큼.
더하기 삼 하면 몇이죠? 일 콤마죠.
일.
저 Y축 방향 얼마큼이요?
이만큼.
일 더하기 이 하면요?
삼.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다음 갈게요. 원이 나왔네요. 아까도 원이었죠?
예.
원은 더러 그런 말씀 안 되죠. 엄청 좋아해요. 저 Y죠?
예.
커요.
커요, 작아요?
커요.
자, 크죠. 눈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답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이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삼, 삼은 뭐죠?
구.
구라고 써야 돼요.
예.
여기는 반지름의 제곱을 쓰셔야 돼요.
반지름의 제곱.
그거만 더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육 번이요. 여기서 F잖아요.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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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이게.
그럼 이게, 이게 X예요.
예.
X에다가 이렇게 일만 이렇게 툭 넣으시면 돼요.
예.
삼 더하기 일이죠?
예.
그럼 몇이에요? 사죠?
사.
그러면 또 바뀌었어요.
네.
G 뭐죠?
칠.
사.
그럼 여기다 사 이렇게 툭 넣으면 되죠.
사.
그럼 이분의 사죠?
사는 이.
이죠?
예.
그래서 이 더하기 몇이에요? 삼이죠?
예.
답이 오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오.
몇 개만 할게요. 어, 문제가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니요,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럴까요? 자, 꼭지점이 뭐라고요?
어디 하는 거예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일,
일 콤마
일 콤마 영.
영,
일 콤마 A, A, A. 영이 아니라 A, A, A.
그 뒤에 있는 삼.
삼이죠? 끝났죠?
삼.
맞죠?
네.
예.
그쵸? 끝났죠? 꼭지점만 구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즘 뭘로 나온다고요?
그림으로.
그림.
그림으로 나와요. 요거는 점 찍으면 되죠?
예.
점 찍으면 되죠.
오,
대답은 몇이죠?
오,
X가 뭐일 때? 이일 때. Y는 뭐가 된다?
삼.
삼이 된다. 두 개 더하면요?
오.
오가 되는 되겠죠.
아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